그럼 오늘은 걸어서 하늘까지 한번 가시죠. 탈 것 없이 치킨시 로만 어때요?
그 요즘 세상에, 예? 요즘 세상에 그 자전거도 나온 이 그 현대화 사회에서 걸어다니는 건 다소 그 신석기 시대스러운 마인드 아닐까. 자전거는 탑시다. 예, 그럼 해보겠습니다. 자전거 인정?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리고 탑 파이브 미션까지 주셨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 어제 배그 안 했나? 왜 이렇게 어색하지? 갑자기 복귀 유저된 것 같은데? 느낌이? 저 어제 배그 방송 안 했나요? 했잖아. 이연 치킨 먹은 거 아니야? 자전거 득템! 그럼 총을 에이케이 쓰자. 에이케이 써야 되고, 저 약간 이 조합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샷건, 떡배랑 에이케이 요렇게 되겠습니다. 왜냐면 샷건 하나 들면 좀 괜찮을 것 같은 게, 자전거 타고 가다가 급하게 내려가지고 적이랑 맞닥뜨릴 경우가 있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샷건 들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음. 자, 이제 슬슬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위기야. 아무한테도 안 걸리는 게 제일 중요해. 최대한 사람이 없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사실상 이거 라이딩 샷 긁히면 그냥 죽는 거나 마, 마치, 마찬가지라서 조금 무섭네. 일단 쭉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인원 오십 명 정도. 팔각정 사람 없으면 팔각정 먹고 있겠습니다. 사람 있으면 어떡하지? 몰라, 그냥 일단 붙여. 아우, 손가락 아파. 아우, 손가락 아파. 혹시나 모르니까 똑똑똑! 오케이, 없어 없어 없어. 뭐야 이거 어딘데? 왜 왜 왜 왜? 아이, 낑기고 이런 거 아니지? 아, 왜 왜 왜 왜 왜? 아이, 뭔데 이게 왜 낑기는데? 아니지, 이건 아니지. 어, 그렇지. 마! 고구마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쭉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를 봐. 탈골됐잖아. 쭉쭉. 김대리가 오토바이를 요즘에 타고 다닌 거야? 아, 저 조물주! 조물주 또 내한테 왜 그러노? 이거는 한 번에 도전을 해야 된다. 우리가 기성세대가 요즘에 우리가 어? 잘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한 자리의 역할을 했던 것은 과감한 도전정신과 어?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한 몫을 하고 있는 것 아니에요? 그 내가 취해보여 지금? 어, 여기에 일단 아무도 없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, 들어와가지고 다시 살포시 피해 놓으면 어, 휴대성이 아주 간편하네. 음.
아, 김대리, 이거 좀 어떻게 해봐라. 이 김대리, 이거 자전거 후진이 왜 안 되냐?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. 뭐 버그야?
잔 좀 그만 깨요. 부장님 취하셨네.
내 취해 보여 지금? 지금 하나 내가 알아낸 사실, 사실이 있어요. 저번에 언젠가 한번 일병집을 뚫, 아이고 자꾸 누가 자들게. 저번에 한번 일병집을 요, 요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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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? 아이, <laughs> 어이구야, 이런 뭐야 이거? 이거 뭔데? 뭔 버그인데? 갑자기 순간이동 버그 뭔데? 아, 앞에 보급 떨어져 있는데? 아, 저거 너무 먹고 싶다. 일단 참읍시다. 현재 남은 적 저 빼고 십팔 명? 이거 자기장이 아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장발 못 받으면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아니, 가방 열고 죽을 수가 없지. 이, 이, 내가 들어갈 수가 없었잖아요. 왜 그러세요 저한테? 잘해주지 말던가. 누구센데? 누, 누구 어디신데 근데? 아, 얘 붙었네. 잠깐만. 아, 얘 아까 걔다. 어, 잠깐 없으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. 정말로다가. 잠깐만, 얘 보급이잖아 심지어. 그러다. 에라이 모르겠다. 에라이. <laughs> 에라이. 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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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여러분들 간혹 보다가 제가 엄청난 가, 가, 제발 가. 그렇지 그렇지 제발. 나 빼고 다섯 명? 여기 in circle이니? 여기 딱 in circle이네? 자전거 계속 타는 판단 맞, 맞는 건가? 에라이 모르겠다. 저기가 좀 더 없지 않을까 싶어서 요쪽 면으로 달라붙겠습니다. 와, 저 위 자리 너무 좋은데? 이거 차라리 좀 깎을까? 지금? 있으면 근데 내가 벌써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여기 위에 있었으면? 있다 있다. 아, 잘못 던졌어. 오, 다행이다 다행이다. 세 명? 나 탄이 너무 없는데? 서른다섯 발? 얘 나 모른다 얘 나 모른다. 일단 저, 아 잠깐만, 이렇게 되면 힘든데. 제발 나 보지마 보지마. 너 왼쪽만 신경 써. 서로 태그 매치하자. 누가 얘가 잡았어? 너가 잡았어?
일 대일. 저기 있네. 저기 있네. 그렇다면 뽕? 뽕? 자, 거기로 간다고? 너 현, 현명하다. 어, 잠깐만. 어, 저, 엎드려! 엎드려 버려! 어, 잠깐만. 아니, 왜 뭐야? 플레이 뭐야? 왜 이렇게 현명해? 뭐 재능교육 좀 했어? 붙었나? 못 봤어. 저기 있네. 어, 다행이다. 아, 까비! 안 죽냐? 열두 발이라고? 너 근데 피 안 감아? 아, 핵이야? 설마? 그냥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아, 피가 얼마 안 달았구나. 아, 그냥 해주지 말걸. 아, 이거 마지막에 싸워주지 말걸. 괜히 싸웠다. 아, 뭐 이상한 핵쟁이 있다. 아, 저 핵이가 뭐야? 잠깐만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. 저거 봐, 저거 봐. 저거, 저거. 저 멀리 있는 애 봐봐. 아, 이거 봐, 핵이잖아. 이거 말 안 되잖아. 저게 돼? 어? 에? 그걸 넘어간다고? 장전 모션이나 애들 먹는 모션 하면서 스피드 빨라지더라고요. 아, 그래요? 어, 나 기억나. 분홍색 머리에 그 뭐 얘 말 같지도 않은 거 입고 있었어. 막 가시 달린 거. 기억나, 기억나. 누구세요? 잠깐. 한 명이 아니네? 분홍색 머리에 말 같지도 않은 거 입고 있었어. 막 가시 달린 거. 기억나, 기억나. 어, 얘다! 어, 얘다, 얘다! 미친! 와, 벽돌까지 해? 벽돌을 한다고 심지어? 근데 또 이걸 잡았어?
저 킬로 핵을 잡다니 디귿디귿.
진짜. 어, 핵쟁이 잡았습니다. 예, 달달하거든요? 얘 빡 집중한다. 아니, 왜 여길 내렸어?
자기가 컨트롤 못하는 놈인 듯 중간중간 얼탄에 키읔키읔.
뭘 하나봐. 그래서 얼타네. 되게 스무스한 그런 느낌은 아니긴 했어. 맞죠? 얘가 근데 뒤로 싹 빠져버리면 답 없는데? 쟤도 근데 뭐 이렇게 기분 좋게 날뛰고 다녀? 사자는 한 마리의 초식동물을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합니다.
이거 <laughs> 나대지 말고 진짜 그냥 극존보 해가지고 잡자. 아 잠깐만, 이거 아 영상 달달할 것 같단 말이야. 예? 뭐지? 뭐지 저 자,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? 왜 이러냐 이번 판. 저 뭐야? 쟤죠? 저 가는 애 쟤잖아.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? 그냥 갔으면? 어차피 이거 벡터로 잡을 수도 없거든? <laughs> 이거 어차피 벡터로 잡지도 못해. 근데 뭔가 이 뭐라 뭐라 그래야 되지? 이곳의 지형을 좀 아나. 자, 자전거다. <laughs> 덕필까지 나왔고. 여기에서 점프로 해서 탈출 가능? 오오오! <laughs> 오, 자전거 개꿀인데? 자, 현재 저 빼고 십팔 명 남았습니다. 와, 가야돼 이거. 어, 어! <laughs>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. 타타타타타. 와, 이거 만나면 죽는다 이제. 제발. 저 위에서 만나면 돼. 이제 도핑 좀 합시다. 어, 제발. 탄이 여유분이 너무 없거든요? 제발. 아, 그거 사람이야? 거기 in circle이니? 아니잖아. 빨리 움직여 너. 그 뭐야? 어? 지가 죽었다. 지가 죽었다. 어. <laughs> 뒤졌다. 뒤졌다. 다 죽었다. 야, 잠깐만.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예, 일단 요쪽으로 감아야 돼요. 근데 아까 전에 저기 갈 때 차가 한 대 서 있었어가지고 아, 그게 좀 불안한데? 한번 보고 가자. 쟤, 쟤, 쟤. 연막 몇 개야? 엠 칠십구 하나. 발소리. 어, 잠깐만, 망했다 이거. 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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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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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타이밍 봐. 아. 와, 이거 완전 낚였다. 잘하는 사람이었구만. 다시 보기로 전판에 핵쟁이 뭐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살짝 한번 봅시다. 이건 그냥 만난 건 운인 것 같아. 그거 아니고서야 뭐 설명이 안 되고. 와, 잠깐만, 나 방금 전에 나 죽인 적 이적인데? 예? 오케이, 일단 닉네임 받고. 첫 킬을 한 핵쟁이는 왜 내, 내랑 같이 내렸으며 나를 잡... 뭐야 이거 방금 뭐야? <laughs> 이게 뭐하는 건데 이거? 어, 아예 벽돌이구나. 뭐 벽돌이랑 뭐 이런 거 핵은 쓰는데 행동하는 게 좀 어색하네. 어. 로비에서 만난 핵쟁이랑 같은 동네 내렸는데 심지어 제가 죽었을 때 만난 적도 같은 동네에 초반에 같이 내렸다. 오, 이게 도대체 배그하면서 나올 확률은 몇 퍼센트일지. 음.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조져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